안녕하세요. 건강한의사 최지훈입니다. 오늘은 한방의 관절 치료제 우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슬은요, 이 마디 부분이 소의 무릎을 닮았다고 해서 소우자에 무릎 슬자를 써서 우슬이라고 부르는 약재입니다. 이 우슬은 뿌리 부분을 말려서 약재로 쓰게 됩니다. 이 우슬의 종류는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현재 국내에서 주로 쓰는 우슬은 이 회우슬과 토우슬 두 가지를 주로 쓰게 됩니다. 이 두 가지는 성질이 약간 다르게 되는데요. 회우슬은 보, 간신, 강, 근골이라 하여 간과 신장을 보하고 근육과 인대, 뼈를 튼튼하게 하는 이런 약간 보약 같은 효과를 가진다고 볼 수 있고요. 토우슬은 청열 해독하고 혈액순환을 좋게 해서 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면서 염증을 잡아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우슬의 성질을 좀 종합을 해보면요. 평은 미는 평하고, 즉 무난하고 특별하게 자극성이 있거나 그렇진 않고요. 맛은 쓰고 맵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쓴맛은 기본적으로 기를 아래로 내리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슬은 주 작용 부위가 허리라든지 아랫배 밑으로 자궁, 척추, 무릎 관절 같은 아래쪽으로 주로 작용하는 약재가 되고요. 이 매운맛은 자극성으로 인해서 혈액순환을 돕게 됩니다. 어혈을 제거하고 관절 부분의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주로 간과 신장에 작용을 하는데요. 간은 한방에서 혈액순환을 담당하고 맑은 피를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고요. 또한 근육을 담당하는 게 간이라고 합니다. 또한 신장은 이 신체 하부 쪽, 허리 쪽, 척추, 몸의 기둥을 담당하는 역할을 하고 또한 뼈를 주관하기 때문에 관절 질환에 주로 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우슬은요, 어떻게 쓰느냐, 사용 방법에 따라서 또 성질이 조금 달라지게 됩니다. 우슬을 말린 채로 그대로 쓰게 된, 생용하게 되면 성질이 주로 혈액순환을 돕고 어혈을 풀고 덩어리를 흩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여성분들 자궁에서 이 월경이 잘 나오지 않는 질환들, 혹은 산후 이 태반이 잘 나오지 않는다든지 아기가 잘 나오지 않는 난산, 이런 어혈을 자궁에서 제거하는 역할을 하게 되고요. 또한 이 타박상이라든지 멍이라든지 이런 몸의 어혈이 군데군데 남아있는 것을 치료할 때 주로 말린 것을 그대로 쓰게 됩니다. 또한 이것을 숙용, 쪄서 막걸리에 주로 쓰게 되는데요. 쪄서 사용할 경우는 좀 더 보하는 성질이 더 강화되기 때문에 근골을 보하고 간과 신장을 튼튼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관절 질환 중에서도 이 퇴행성 질환, 노인분들의 질환에 주로 응용을 하게 됩니다. 이런 우슬의 효능을 종합을 하면요.
어혈을 제거하여 피를 아래로 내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여성분들 자궁의 어혈, 덩어리 같은 게 나올 때 쓸 수 있는 대표적인 약이 될 수 있고요. 또한 관절의 혈액순환을 돕고 이 연골과 뼈와 골수 등을 재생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연세가 드신 분들 퇴행성 질환이라든지 관절을 보호하는 효과로 주로 쓸 수 있습니다. 이런 우슬을 여러 가지 논문이, 논문이 나온 게 많은데요. 이 연구 경과를 살펴보시게 되면 약침을 이용해서 관절염을 치료하는 효과로 쓸 수도 있고요. 소염작용도 있다고 나와 있고 또 피를 맑게 하기 때문에 항산화 작용이라든지 기타 류마티스 관절염, 뼈를 튼튼하게 하기 때문에 치주질환, 그리고 일반적인 관절염에 널리 쓸 수 있다고 연구가 나와 있고요. 마찬가지 혈액순환을 좋게 하기 때문에 피에 이 딱지가 생기는 항혈전, 혈전을 분해해주는 항혈전 효과가 있고요. 또한 고지혈증, 피를 맑게 해주기도 하고 퇴행성 관절염이라든지 연골을 재생시키는 이런 효과도 있습니다. 이런 좋은 우슬을요, 집에서 주로 드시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슬 술을 담그는 건데요. 우슬 약주를 담그는 법은 우슬 백오십 그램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 소주 일 리터에 설탕 백 그램을 넣고 이에서 삼 개월 정도 잘 숙성시킨 다음에 하루에 한두 잔 드시는 방법도 있고요. 또한 이 우슬을 약차로 달여서 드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요거는 우슬 이십 그램을 이 리터 정도 물에 넣어서 이 이 리터의 물이 절반 정도 일 리터가 될 때까지 졸여서 달이신 다음에 그걸 식혀서 냉장 보관하시면서 하루에 한두 잔 정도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만 이렇게 좋은 우슬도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이 자궁에 피를 너무 원활하게 돌려주기 때문에 월경이 너무 과다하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임신을 하신 분들은 이 태아를 잘 지켜야 되기 때문에 이쪽에 너무 과다하게 피를 흘려내리는 이런 우슬 같은 약재는 조금 위험할 수 있고요. 또한 우슬은 기를 아래로 내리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설사가 과다하신 분들은 이 설사가 조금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상 한방의 관절 치료제 대표약 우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건강한의사 최지훈이었습니다.